우리 자유마을 육십구 접전지역 어, 간담회가 이제 내일 여기서 열릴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경기 육 지역에서 네 지역이 모여야 하는데 장소가 좀 작아서 너무 걱정이 돼갖고요. 일단 와서 지금 이렇게 찍어봅니다. 오신다는 분들은 수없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보기에는 아담하고 좋은데 지금 이제 어 이거 주님이 내일 이제 정말 귀한 사람들만 와서 앉을 수 있도록 정말 한 사람이 백당 할 수, 일 인 백당 할 수 있는 분들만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생각이 들고 이거 어찌 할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부에서 이렇게 인터넷 내일 할 거 이렇게 준비해 놓고 간 것 같아요. 예, 근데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 지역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초청을 해놨는데, 예, 이 사람들이 정말 다 이 어디 서서 있어야 할지 통로에 막 앉고 강대상까지 막 앉아야 할 그런 형편입니다. 이 층까지 해서 삼백 석이라고 하는데, 예, 오백 석, 오백 명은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그냥 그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전광훈 목사님 인기에 비하면은 또 우리 자유마을 가족들이 열심히 뛰고 있는 그런 형편상 볼 때는 너무 정말 장소가 좀 작다는 생각이 들고 좀 아쉽습니다. 여기저기 부속 시설들은 좀 많이 있는데 통로도 좀 더 좁고, 우리 대표들이 내일 이제 뭐, 어, 자유마을 관련된 이제, 예, 신청서도 받고 자유통일당 가입도 받고 여러 가지 하려면은 좀 장소가 너무 좁아서 마음이 좀, 좀 짠합니다. 우리의 총지휘자 사령관이신 전광훈 목사님이 서기에는 이 강대상도 너무 작은 것 같고, 참 팀장, 만부장이 있어서 이분들이 다 여기 전 목사님 앉을 의자 같은 것도 좀 좋은 걸로 좀 갖다 놨으면 좋겠는데 본부에서 가지고 오는지 안 가져오는지 제가 알 수가 없어서, 일찍 오지 않으면은 자리를 잡을 수도 없을 뿐 아니라 밖에 설 자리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서 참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오시는 분들이 맘 상하지 않고 은혜 많이 받고 애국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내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왜, 왜 모여서 그랬더니 예.
여기 이렇게 부속 시설은 좀 있지만, 아유, 여기 구석구석 소그룹 방은 참 잘 꾸며놨는데, 예, 규모가 너무 전체 크기가 너무 작아서 주차장도 그렇게 크지를 않고 규모가 참 작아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저는 실행위원장이고 위에 만부장이 있고 팀장이 있어서 제가 뭐 좀 나서서 뭘 좀 하려 그러면은 올 거라는 거 같고 뭐, 뭐라고 다 알아서 해놨다고 그래서 그냥 그랬는데 와서 보니까 너무 협소하고 그래서 마음이 좀 만족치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진짜 모처럼 모시는데 이렇게 장소가 이렇게 해서 정말 마음이 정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내일 하나님께서 은혜 많이 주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만족하게 그래도 어, 말씀도 듣고 이 나라를 살려야겠다는 그런 애국하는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께서 일해 주시기만을 그냥 바랄 뿐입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